어머, 어, 넷째 손가락 쓰셨어. 이거 쓰셨어. 프로야, 이거 프로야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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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와, 완전 연예인이다. 어, 저걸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저렇게 표정 지으면서 어, 이형 봐라.
피부 관리를
와, 와.
뭐 하셔?
어, 일어났어? 장을 봐야 돼. 먹을 게 하나도 없네.
뭐해, 뭐하고?
뭐 아무것도 없어가지고. 젖꼭지기 같은 거.
젖꼭지게?
음.
쇼인도 부부 맞는 게 지금 아직까지 두 분이서 눈을 안 마주쳤어. 서로 지금 딴 데 보고 얘기해.
아니, 뭐 눈을 뭐 어떻게 맞추냐.
아, 사람 눈 보고 얘기를 해야죠.
잠도 들켜가지고.
왜 다른 데 보면서 얘기를 하시네?
일어났는데 경모이가 없으니까 되게 <laughs> 이상한 거 있지?
경모 어디 갔어?
어, 저날은 저기 <laughs> 외할머니 집에서 자는 날이라. 아... 대충 먹어.
다 됐다고요.
아니, 근데 아침에 이 정도면 훌륭한 거 아니에요?
된 거 아니야?
아유.
에이,
에이.
에이,
저 구첩 반상이네. 잘 사네.
야.
아니,
아니 저 정도도 안 차리고 밥을 먹어.
아니, 형 일어나, 일어나가지고 형 세수 눈곱 떼고 그냥 신문 본 것밖에 더 있어요? 형수님 잘해주시네.
저 일 년에 두 번 아침 먹어요.
아침을?
아침 일 년에 두 번 먹어요. 설날하고 제 생일날하고.
결혼 십사 년 차에 형수님 정도면 보살님이셔, 저 정도면 진짜로. 완전 보살님이시지.
먹읍시다.
미안해.
뭐야, 아, 젖꼭지기.
젖꼭지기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해야지.
잘 먹겠습니다.
그래.
강복이는 그 누른밥 쫄깃쫄깃한 거 좋아하는데. 완전 시원하지? 장난 아니지?
이쯤 되면 원하는 대답이 나와야 되거든요. 아, 야, 국물 괜찮네, 이런.
맞아.
음.
한마디만 하면 될걸. 그게 힘든가?
왜 대답을 안 해, 형?
아, 뭘, 뭘 물어봤어야 대답을 하지.
호박을 넣었어야 되는 거 아니야, 여기?
호박을 넣었어야 되는 거 아니야, 여기? 왜 알을 좀 풀어야지.
아, 김치만 네 종류냐고. 그걸 좀 개발을 해야 돼. 그걸 그냥 어떻게 맨날 이 김치로만 먹냐?
그래도 마누라가 어?
하면서 막.
바쁘다고 어쩌다 아침에 주면 항상 줄 알고 잡숴야지 지금.
아, 못 먹겠다, 이제. 아, 아, 못 먹겠다, 이제. 아. 진짜 많이 먹는 거야.
뭐 평소부터 적게 먹었네. 기본적으로 투덜거리는 스타일이에요. 그래서 어쨌든 그게 귀여울 때가 있고. <laughs> 근데 그게 너무 한도를 넘어서면.
야, 화장대 저렇게 큰데 뭔 또 화장대를 했냐? 뭐야, 이 지저분하게 쓰지도 않는 거.
왜?
하지 마, 그건 그냥 거기 둬.
아, 싫어.
딱 맞는데 왜 그래, 거기가.
나 여기다 그냥.
난 워낙에 내가 별명이 투덜이 스머프로 살아온 사람이고, 난 되게 부정적인 면이 많은 사람이거든. 그러니까 나는 너무 화가 나는 게, 나는 진짜 화가 나는 게 너무 화가 나잖아. 그러니까 내가 화가 나는 거잖아, 그런 게. 아유,
왜?
무슨 요리 한번 하면 난장을 해놓냐. 밑에.
무슨 원장을 했다고 그래?
밑에 봐라.
파, 파 한두 개 친 거, 이거 저 어제 저녁부터 친 거야.
아유. 정리를 그때그때 하면서 해야지 편한 거지.
다 하고 해야지.
맨날 그걸 갖다가 그냥 어질러 놓냐.
뭐 요즘. 아니, 이거 다 하고 해야지. 설거지 한 다음에 그 다음에 하는 거지.
난 도저히 이해가 안 돼. 이 요리를 할 때 왜 바닥에 이게 떨어지는지 이해를 못 하겠어.
음, 노인네처럼 잔소리 하기는.
다 치웠는데 뭘 자꾸 닦아.
봐라, 네가 해봐라. 이게 걸레가 여기는 기름때같이 껴 이게 나가질 않는다니까.
아, 며칠에 한 번씩 해.
맨날 여기만 맨날 여기만 닦으니까.
아니야. 며칠에 한 번씩 몰아서 하지, 기름때는.
밑에가 여기 봐라, 이거 봐라, 기름때가.
어, 내가 닦을게 해주세요.
근데 김지영 씨가 진짜 화를 안 내시네요. 나 같으면 같이 이거 화가 났을 것 같아. 그만하라고.
저 정도는 별로. 진짜요? 별로예요. 예.
성격 좋네. 결혼 잘했네.
아니 아니 이게 도대체 난 이런 상황이 아닌데 저게.
그럼 아니, 아니 제가 보기에도 계속 잔소리잖아요. 아침밥 잘 얻어 먹고 먹고 나서.
아니 지금 브이씨알이 다 내가 투덜대는 쪽으로만 편집이 된 거잖아.
아, 아 편집을 우리가 했, 그렇게 했다.
그러니까 왜 투덜댈 수밖에 없는지가 안 나오고 있는 거잖아. 집안이 처음에 이렇게 깨끗할 이유가 다 내가 하고 다니는 거라니까.
아, 아 모델하우스 같이 처음에 깨끗했던 게 형이 한 거예요?
다 내가 하고 다니는 거라니까. 그럼 다 내가 하는 거야.
구체적으로 뭐 맡아서?
주부들이 하는 일을 다 하지 않나? 일단 밥도 해놔야 되고, 어, 설거지도 당연히 해야 되고, 빨래도 해야 되면 하고.
밥도 하세요? 어, 밥을 해야 되지. 이야. 그래도 눈치는 보시는 것 같은데?
그러니까.
살짝?
눈치는 보고 싶.
지금 왜냐면 삐졌거든.
그죠?
했는데, 응.
어머.
양심이 있으시네요.
<laughs> 아유, 저게 우리 오빠의 사는 법이었구나.
아, 이런 게, 아, 이런 거 좋아, 근데.
아, 츤데레시네, 약간.
아, 그런, 아, 저런 거. 병 주고 약 주고?
아니, 진짜.
아, 그거잖아.
그리고 저거를 왜 여기다 깔아놓냐? 이걸 물 튀려고 여기다 깔아놓는 걸 맨날 여기다 이걸 깔아놓고 여기를 갖다가.
귤을 먹여주면서 잔소리, 먹여주면서 잔소리.
조져.
내가 깔아놓으면 물 자꾸 튀어가지고 자꾸 빨아, 어머, 자꾸 빨아야 돼. 귀찮아.
무슨 조울증 있으세요?
아니, 나는 그게 아니고 합리적이지가 않잖아, 상황이.
아니, 왜 이래, 나 지금. 아니, 왜 그래? 아니, 형이 합리적이지 않은 거야, 지금.
안 먹지. 나 같아도 안 먹겠다, 저, 저러면은.
불먹이도 갖고.
음, 예쁘다.
신혼일 이런 건가? 칠 개월밖에 안 됐어. 좋을 때지. 에이.
귀여워.
기억도 안 난다, 야. 신혼이. 그 여보라는 말이 되게 자연스럽다.
그러게.
되게 이상하네.
원래 저러나?
우리가 지금 여보, 왜 이래 돌았냐? <laughs> 뭐 미쳤냐?
<laughs> 대답 안 하지.
이렇게 뭐 야 여보세요?
나 부르는지 모르고 대답 안 해.
뭐 이런 거지. 어? 십 년 뒤 저 부부를 보고 싶다. 왜 울어?
나도 노력하고 있어.
되지도 않는 소리 하지 마라. 되지도 않는 소리 하지 마라. 응? 누구세요? 뭐뭐야, 지영.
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
옷장 두 개? 이게 머리맡?
네, 이쪽에, 예, 저게 화장대 같은 거예요.
머리맡? 화장대 같은 거야고? 이거 거울이 있어?
거울이 있어. 네, 거울이 있어요.
야, 화장대 저렇게 큰데 뭔 또 화장대를 했냐?
이거 화장대 아니에요. 옷, 옷 입을 때 볼 거예요. 오늘 꼭 역전시키리라.
아, 게임하는 거야? 게임하는 거야.
어, 내 남편 보는 것 같아.
지영!
예?
봐봐, 저거 마, 똑같은 거.
어?
봐봐, 맞나? 빨리 와봐, 저거 장 맞아, 다 맞나? 하자 있나 보고 빨리. 그 왔을 때 그런 걸 체크를 해야 될 거 아니야.
오빠가 했잖아.
아,
오빠가 했잖아. 뭘, 뭘 체크해야 돼? 여기 그냥 딱 붙여주시면 되는데. 더 미루셔야 돼.
아, 형은 계속 신경 쓰고, 지영 씨는 그냥 별로 신경 안 쓰는구나.
이제부터 이제 시작인 거지. 뭘 시켜놨으면 관리를 해야 될 거 아니야. 뭘 어떻게 하라고.
아, 관리가 안 되는구나.
오빠, 다 들어오고 나서 해요.
아이, 스티로폴이 난리잖아.
또 날릴 거예요. 다 배치한 다음에 한꺼번에 해요.
아우, 아저씨 안 나가셨는데.
아, 저 어차피 한 번 더 해야 될 텐데.
기사님 나가시면 해야 되는데.
저거 어차피, 예, 맞죠?
그러니까.
한 번 더 해야 돼요.
음.
아이, 스티로폴이 난리잖아.
그치. 아유.
또 날릴 거예요.
아니, 저게 저렇게 바로 안 하면 날려서 어딘가로 퍼진다니까요.
있을까요?
아니, 저게 저렇게 바로 안 하면 날려서 어딘가로 퍼진다니까요.
아니었을까요?
아니, 바로 해도 저기요, 또 스티로폼 들어오고.
아니, 저기요, 여기 커튼 하나만 쳐주세요.
기사님이 거기 계시는데 나가시면 깔끔하게 싹 정리를 하면.
어. 어, 퍼지니까, 퍼지기, 퍼지면 더 일이 힘들어지니까.
나가시고 나.
그 전에 빨리 이거를, 아무래도 우리 오빠랑 저랑 이걸 바꿔야 될 것 같아요.
어차피 퍼질 거 아닌가?
아, 이게 다르구나, 진짜.
이거 우리, 우리 오빠가 여기 와야 될 것 같아요.